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우리 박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누실 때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고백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창세기 29장 21절로 35절 말씀을 통해서 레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레아는 야곱의 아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밧 안식일이 되어지면은 딸들에게 늘 축복하는 축복의 문구가 있는데 뭐라고 축복을 하냐면 엘로힘께서, 하나님께서 누구누구에게, 잘 기억하세요. 시킬 수도 있어요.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 그리고 레아와 같이 임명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게 축복을 한다고 합니다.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과 레아와 같이 임명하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자매님들에게 그렇게 한번 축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누구를 이렇게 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정 목사가 인사가 너무 길다고 컴플레인들이 많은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엘로힘께서 누구누구에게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과 그리고 레아와 같이 임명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주일날 만나면은 사라처럼 리브가처럼 라헬처럼 레아처럼 되기를 원한다. 그런 이야기죠. 여기 끄트머리에 있는 레아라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고 하면은 야곱이 결혼식을 성대하게 치르고 나서 그의 장인 되는 외삼촌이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을 늦게까지 잔치를 배설을 한 거예요. 늦게까지 잔치를 배설해서 거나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잠자리를 초야를 치르기 위해서 방에 들어갔지요. 그런데 밤새 초야를 치르고 나와서 다음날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실은 라헬을 위하여 7년을 일하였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이 아니라 누가 옆에 있었던 거예요? 레아가 옆에 있었다는 거죠. 궁색한 변명으로 우리 지방에서는 언니를 제쳐두고 동생을 먼저 시집 보내는 법이 없다 그러지만, 그런 법이 없다고 그러면 진즉부터 얘기를 해야지. 그렇잖아요? 예? 어떻게 7년을 한 여인만 바라보며 열심히 일했는데 그 7년을 수일처럼 여기면서 신나게 일했는데 초야를 지나고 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야곱이 기가 막히죠. 그런데 야곱의 마음을 풀어줄 비법이 외삼촌에게 이미 있었죠. 네? 야곱의 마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라헬에게 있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아는 거죠. 그걸 이용해야 돼요. 그런데 이번에도 한 7년 기다려라 그러면은 열받아가지고 그냥 가버릴 것 같으니까 그렇게는 차마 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냐면 너가 7일을 더 채워라. 7일만 지나면은 내가 사랑하는 라헬을 내게 아내로 주겠다라고 하면서 단 어떻게 하라 그래요? 라헬을 위하여 너가 다시 7년을 봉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야곱도 상당히 남을 속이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지만 외삼촌이 한 수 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외삼촌은 정말 야곱을 아주 철저히 잘 이용한 사람이었어요. 야곱은 자기가 속고 있다는 사실 자체도 잊어먹었어요. 나중에 그것을 깨닫고 나서 그때야 가서 아, 내가 갈 곳이 있지, 돌아갈 곳이 있지 하면서 자신을 속인 그 장인에 대한 서운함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조치를 취하기 전까지 야곱은 자신이 속는 것도 모르면서 속는 그런 인생을 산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목할 사람은 바로 첫 번째로 야곱과 결혼한 레아입니다. 레아는 평가가 어떻다 그랬죠? 라헬에 비하여서, 예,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죠? 시력이 약하였다. 약하였다 또는 부드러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부드러웠다 하면은 외적으로 눈이 매력적이지 못하였다라는 뜻이 되지만 사실은 그것 같지는 않고 그의 눈이 완전히 안 보이는 장애우는 아니었어도 그래도 눈 때문에 상당한 지장을 받는 그런 인생이었다는 거죠. 자매면 어떻게 되어져요? 자매는 거의 좀 비슷하죠.
이스라엘이 좀 비슷하잖아요? 좀 다르기도 하지만 또 비슷해요. 서로는 싫어할지 모르지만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라헬과 레아도 외적인 모습이 달랐다고 하면은 크게 다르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레아에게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시력이 좋지 못했어요. 그래서 집안일을 소소하게 하는 것 정도는 가능했지만 양을 치고 먼 곳을 내다봐야 된다든지 활동적으로 일하기에는 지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알력이 약한 레아를 사모하여 결혼하려는 남자도 만나기가 어려웠고, 그래서 앞에 똥차가 못 나가니까 뒤에 세단도 못 나가고 그냥 그런 세월이 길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이해가 되죠. 그런데 야곱이 레아와 먼저 합방을 하게 되었어요. 합방까지는 레아가 좋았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아버지의 뜻이라고 할지라도 저 늠름한 야곱과 내가 결혼할 수 있다라는 것에 가슴이 설렜겠죠. 그런데 그 설렘은 잠시뿐이었어요. 곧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청천벽력과 같이 동생도 야곱을 위하여 주겠다 하고 또 그것을 빌미로 7년을 더 봉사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가장 힘들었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레아인 거죠. 그 7년 동안 야곱이 누구만을 생각하며 살았겠어요? 당연히 사랑하는 여인을 생각하며 살았겠죠. 레아가 눈에 들어왔겠어요? 안 들어왔겠어요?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레아는 너무나 외로운 생을 살게 되었을 거예요. 도매금으로 나를 팔아넘긴 아버지에 대한 원망도 있을 것이고, 결혼하고 초야까지 치룬 나를 마음에 두지 않고 라헬을 더 사랑해서 마음이 동생에게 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남편에 대한 서운함도 있었을 것이고, 레아는 너무나 외롭고 힘들고 비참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레아와 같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이 만약 레아와 같은 상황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마땅하겠습니까? 길이 없어요. 아버지한테도 남편한테도 원망하고 또 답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레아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토해놓는 거예요. 그것이 레아가 아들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아들들의 이름을 짓는 것으로 레아는 자신의 비참한 인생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고 있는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레아는 그 누구보다도 외롭고 힘든 세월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레아의 기도를 들으셨다 말씀하십니다. 레아의 어려움을 보셨다 말씀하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레아의 어려움만 본 것이 아니라 라헬이 하나님 앞에 어려움도 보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레아나 라헬의 그 어려움들을 보고 듣고 또 그것을 생각하신지라 라고 말하실 때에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냥 불쌍해서 그렇게 했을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들이 힘들고 약하고 외롭고 아무에게도 의지할 수 없고 너무나 비참하고 힘들 때에는 자연스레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구할 때는 이 레아가 어떻게 구했느냐고 하면, 하나님, 남편의 마음을 돌려 세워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남편이 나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남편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나와 남편의 관계가 좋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것이 뜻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돼요. 첫째를 낳았을 때도, 둘째를 낳았을 때까지도, 셋째를 낳고서도 그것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오늘 이름의 뜻을 보면 압니다. 성경 여러분들 보시면은 르벤 해놓고 번호가 있죠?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죠? 보라 아들이라. 처음에 아들을 낳았을 때는 와, 보라 아들이라, 아들을 내가 낳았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루벤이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보라 아들이라, 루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런데 둘째를 임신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이 나를 들으셨으므로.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가 기도의 응답으로 둘째를 봤어요. 그런데 그 둘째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시므온이라 그랬는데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들으심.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셔서 시므온을 주셨는데 문제는 그 시므온을 주심의 그 이야기 가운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아들을 주셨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므온을 둘째를 낳을 때까지도 지금 누구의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남편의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임신합니다. 예, 잘 낳아요. 그래서 세 번째 누구를 낳죠? 레위를 낳죠. 레위. 레위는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예, 연합이라는 의미죠. 그런데 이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레위라고 이름을 졌냐 하니 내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부터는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할 것이다. 이때까지도 누구를 갈구하고 누구를 원하는 거예요? 레아는 지금 남편의 사랑을 갈구하는 거예요. 자, 고개를 드시고 이제 마지막 아들은 나중에 하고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아들들을 알면서 그가 가졌던 마음은 어떤 생각이냐고 하면은 남편이 나를 사랑했으면 하는 거예요. 마음이 지금 다 라헬에게만 가 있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레아가 했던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남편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어떻게든지 남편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 즉 우리들이 가정은 삼각형이라고 항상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위에 있고요. 그리고 나와 아내 남편이 이렇게 양쪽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서로가 가까워지려고 달려가면은 이게 가까워질 수 있느냐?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서로가 사랑하면 가까워질 것 같지만 그것이 가까워지지가 않고 이 사람도 나도 하나님을 향하여 달리고 아내와 남편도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갈 때 비로소 서로의 마음을 얻게 되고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으로 우리들이 하나님과 우리 부부간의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간의 친밀함과 깊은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고 하면은 내외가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히 섬기고 사랑하며 나아갈 때 비로소 내외가 가까워지는 것이지, 서로가 가까워지려고 하게 되어질 때에는 그때는 하나님 안에 우리가 진정한 가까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셋째 아들을 낳을 때까지 레아는 남편이 나와 가까워지기를 원했어요. 이 밑으로 가서 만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넷째의 이름은 사뭇 다릅니다. 넷째가 누구죠? 유다예요, 유다. 그러면서 그 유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유다를 낳기 전에 유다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를 35절 우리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유다를 낳을 때, 넷째를 낳을 때는 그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그 마음이 누구에게? 남편에게 가서 남편의 사랑을 어떻게든지 받고 남편을 내 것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혔던 그 마음이 어떻게 변하느냐고 하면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 순간 남편과의 관계도 어떻게 되어질까요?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라헬만 바라보며 살았던 야곱의 마음이 레아에게 쏠리게 되어지고 레아를 사랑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레아의 기도가 처음에는 낮은 기도요. 그리고 깊지 못한 기도였죠. 그 기도는 어떻게든지 사랑을 내가 쟁취하고서야 말겠다 하는 그런 의미의 기도였어요. 그러나 그 기도가 이루어지고 응답되고 그 기도가 성취되어지면 되어질수록 그러면서도 남편의 마음이 돌이켜지지 않는 그런 가운데 그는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내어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어집니까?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 말이 무엇이에요? 출산이 멈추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을 레아가 향하여 나아가는 신앙이 될 때 출산이 멈추었다 그랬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이 땅의 것들을 소유하고 이 땅의 것들에 마음을 두고 이 땅의 것들을 이루려고 달려갈 때에는 이 땅의 것들이 채워져야 내가 만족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진정한 만족, 이제는 됐어요. 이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살겠어요. 라는 경지가 되어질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축복이나 이 세상의 것들은 더 이상 우리들에게 의미와 만족이 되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레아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이후에 그의 출산이 멈춘 것은 의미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바라는 순간 남편의 사랑도 레아에게 왔다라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는 순간 서로 간의 사랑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라헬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헬도 나중에 그는 오히려 자신이 연약한 사람이 되어지고 오히려 기도해야 되고 오히려 그의 마음이 텅 빈 인생이 되어졌을 때 라헬, 처음에 사랑받았던 라헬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하나님은 그의 마음도 생각하고 위로해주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로 보건대 우리들은 약한 자는 기도하고 강한 자는 찬송하는 거예요. 약한 자는 기도하고 강한 자는 찬송하는 것이, 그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눈을 땅에 두고, 즉 남편의 사랑을 얻으려고 남편만 바라봤던 그 레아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눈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그의 인생은 꽉 찬 인생이 되어졌고 그의 인생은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감사의 삶을 누리는 그런 레아가 되어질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약한 자는 기도하게 되어지지만 영적으로 강한 사람은 오히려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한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 앞에 약한 자가 돼야 돼요. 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세상에 대해서는 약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 앞에, 사람 앞에는 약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조심할 것은 사람에게 강한 것이 나의 약함을 방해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사람에게는 강해요. 그러나 사람에게 강하다 할지라도 그 강함이 하나님 앞에 나의 약함을 방해한다고 하면 그거는 복이 아닌 거예요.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사회적인 영화든 그것이 무엇이든 내 안에 세상 사람들에게 실력과 신앙과 그리고 모든 면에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준비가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만 서면 어떻게 되어져야 돼요? 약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갈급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믿음 좋은 사람, 저 사람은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는 어때요? 흐느낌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눈물이에요. 탄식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그가 쓰라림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우리들이 볼 때는 아무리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면은 우리는 한없이 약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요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 앞에 나를 세우면 우리는 약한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역사는 바로 그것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는 실력과 준비되어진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울 때는 늘 약하고 연약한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를 하나님의 절대자 앞에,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는 그 순간 늘 한없이 겸손해지고 한없이 연약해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실 때 그 마음의 상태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레아는 세상적인 그런 결핍 가운데 기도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내가 채우고 힘을 얻고 내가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해야지만 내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아들을 낳고 아들을 낳고 또 아들을 낳죠. 그러나 아무리 아들을 낳아도 남편의 마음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리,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붙들고 있다는 사실 앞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이르르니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들 유다를 낳는데 그 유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으로 나아가서 나를 채워주세요. 내 것에 풍성함을 더해주세요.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경영해 달라고 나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사람들이 되어진다고 하면은 나머지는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감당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공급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공급되어질 것을 위하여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